어, 후방 금형은 여기서 injection B를 선택해야 됩니다. 꼭. 그 다음에 프로젝트 이름 저장을 하고요. 제품을 선택을 안 한 것 같아요. 제품을 꼭 선택을 해서 제품 사이즈가 잘 되는지, 그 다음에 이렇게 코어 사이즈가 잘 잡히는지, 네. 뭐 한 런너 사용해야 되고, 그죠? 슬라이드 쓰려면 슬라이드 쐐기 블록 사용 이렇게 해야겠죠. 그리고 몰드 베이스는 지금 안 된다고 하는 몰드 베이스는 어, 여기서 요거, 이것만 쓰면 돼요. 밑에 거 안 써도 돼요. 이거, 이거 한 다음에 꼭 이걸 찍어야 돼요. 이걸 찍어야 돼요. 아니면 여기를 선택을 하고 나서 이거를 해야 돼요. 이거를 꼭, 이걸 꼭 하세요. 음. 그러면 아마 잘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 하는 건 똑같고요. 음. Undercut. 네, undercut 체크해서 이것도 해줘야겠죠. 해주고, 후방 금형을 할 때 주의해야 될 건 또 하나가 있어요. 여기서 후방 금형일 땐 유압 실린더 이걸 꼭 켜야 돼요. 요 밑에 유압 실린더가 붙거든요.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표준부품 설계를 이렇게 후방 하게 되면, 그러면 이제 이쪽에 유압 실린더가 들어가요. 여기 유압이 들어가죠. 네, 유압으로 작동하게 들어갑니다. 만약에 유압이 안 들어가면 여기 유압에서 요거 박형을 선택해서 사이즈 선택해서 집어넣으면, 오토나 이런 거 선택해서 집어넣으면 됩니다. 그래서 실제 가격을 책정하는 거는 여기서 유압 요거 꼭 켜야 됩니다. 스팀 할 때는 요거 세 개를 켜야 되죠. 스팀, 스팀 금형할 땐. 어, 그리고 스팀 금형을 할 때는 냉각 쪽에 보면 음, 냉각에 여기 보면 스팀 라인이 따로 있어요. 스팀 금형하는 라인, 이걸 집어넣어야 됩니다.